어, 신기해가지고.
다 이렇게 안 해요?
아, 아니에요. 이런 거 드물어요. 티비가 이렇게, 아, 거기도 이런 식이에요?
거기도 그렇게 하던데, 포항에 경주 거기도? 거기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.
티비가 이렇게 올라가나요?
아, 아, 아니더라. 참, 그건 붙어 있더라고.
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건 처음 봐.
거기다 붙어 있어요, 진짜, 그거는.
그렇죠.
해가지고, 이거 가, 가지고 다니면 떨어질 수 있고 이랬더라고.
음, 한번 내려보십시오, 이제.
그거는, 맞아. 경주 거는 붙어 있어서, 앞에가.
네, 이렇게 이런 거는 저희가 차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내려가는 건 처음 봤거든요.
어. 포항 거는 붙어 있어서, 테레비가, 그 앞에가, 여기가. 근데 그거, 그게 또 뭐가 올라가냐면, 올렸다 내렸다는 거 식탁. 식탁이 올라갔다 내렸다.
이거, 이거 문도 하나는 자동으로 돼요. 자,
네, 아까 보니까 그냥 문 자동으로 열리더라고요.
식탁이 앞에가.
한 달에 출연료 얼마나 받냐, 당신 얼마 했는데. 우리 것은 만 이천인가 만 삼천인가 되냐.
이건 채널이 백구십, 백구십일 개 정확하게.
예. 심심하지 않겠네, 이게 텔레비 나온 거야.
네, 뭐 채널이 워낙 많이 나오니까요.
대체 테, 텔레비 없으면 안 되겠다, 야. 근데 텔레비 보기가 엄청 힘들겠어. 앉아서 봐야 돼.
여기 누워서 보시면 되죠 뭐.